미국의 동네 식당들이 코로나십구에 따른 식자재 가격 상승에 대응하기 위해 배달 포장 음식에 코로나십구 할증료를 청구하기 시작했다. 코로나십구로 육류 공급 등이 차질을 빚으면서 원재료 가격이 오르자 동네 식당 주인들이 자구책 마련에 나선 것이다. 십사일 폭스뉴스 등에 따르면 미주리주에서는 최근 음식값에 오 퍼센트의 코로나십구 추가 요금을 부과하는 식당과 카페가 등장했다. 미주리주 웨스트플레인의 키코 스테이크하우스는 이번 주부터 식자재 원가 상승에 대응하기 위해 코로나십구 할증료를 손님에게 청구했다. 미 노동부가 전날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사월 식료품 물가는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했다. 한 달 상승률로는 사십육 년 만에 최대치였다. 계란은 십육 점 일 퍼센트 급등했고 가금류와 쇠고기, 돼지고기, 빵 가격이 모두 올랐다. 키코 스테이크하우스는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소고기와 돼지고기, 해산물과 농산물 가격이 상승해 모든 메뉴의 가격을 올리는 대신에 추가 요금을 부과하기로 했다며 원재료 수급 사정이 나아지면 추가 요금은 낮아질 수 있다고 말했다. 이 식당은 영업을 근근히 유지하고 종업원에게 임금을 주기 위해선 코로나십구 할증료는 불가피한 조치라고 양해를 구했다. 이러한 코로나십구 추가 요금은 테네시, 미시간, 캘리포니아주 식당으로 번지고 있다. 고객의 반응은 대체로 부정적이다. 코로나십구 할증료가 찍힌 영수증을 소셜미디어에 올려 불만을 표시하는가 하면 원가 상승을 손님에게 전가하고 있다며 항의 전화를 하는 식이다. 하지만 어려운 동네 식당을 돕기 위해 코로나십구 추가 요금을 선뜻 내겠다는 반응도 있다고 폭스뉴스는 전했다. 또 미국의 한 유명 식당에서 코로나십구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해 마네킹을 가짜 손님으로 앉혔다. 에이피통신은 십사일 워싱턴 디씨 서쪽 버지니아주의 블루 리지 산맥 기슭에 자리 잡은 Inn at 리틀 워싱턴 식당의 묘안을 소개했다. 이 식당은 이날 천구백사십 년대 스타일의 복장을 갖춘 마네킹을 마치 손님처럼 테이블에 앉혀놓았다. 버지니아주 일부는 오는 십오일부터 경제활동을 재개하지만 음식점은 야외 테이블에서만 손님을 받도록 제한돼 있다. 미슐랭 가이드 쓰리 스타를 받은 이 식당은 홀에서 손님을 받기 위해 좀 더 기다렸다가 오는 이십구일부터 영업을 할 예정이다. 영업 재개를 기다리면서 식당 주인은 마네킹 손님을 미리 초대했다. 식당 셰프이자 경영주인 패트릭 오코넬 씨는 사회적 거리두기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상황에서 자리를 반으로 줄여야 한다며 그래서 마네킹에 옷을 입혀 테이블에 앉히는 방법을 고안했다고 말했다. 오코넬 씨는 마네킹 손님으로 손님 간 거리가 넓어지고 진짜 손님들은 사진을 찍는 등 소소한 재미도 생길 것이라며 사람들이 많이 모였으면 좋겠지만 꼭 진짜 사람일 필요는 없다고 밝혔다.